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탈리아 총리는 홍수가 발생되니까 G7 회의에 참석했다가 하루 일찍 귀국을 합니다. 근데 윤 대통령은 지금 나라가 난리가 났는데 이 우크라이나로 가가지고 또 자유 민주주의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니 지금 저는 자유민주주의자입니다. 네, 북한 공산당, 그러니까 북한의 민주화와 북한 주민의 인권을 끊임없이 저는 강조하는 사람이고, 중국 공산당에 우리가 단호하게 국제 간첩 제재법으로 맞서야 된다, 이러한 부분들을 얘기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근데 우크라이나는 구소련의 연방국이었잖아요. 구소련의 우크라이나나 러시아나 다 같은 한패였는데, 결국 6.25 전쟁 때 소련이 북한 공산당 김일성이를 지원하죠. 그런 우크라이나입니다. 지금 여기서 자유나 민주주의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이 둘이 이해관계에 의해서 부딪힌 거거든요. 이해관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해관계, 역사 속에서도 끊임없이 자기들의 이해관계, 그러니까 크림반도를 두고 계속 이해관계를 가지고 부딪히고, 미국과 나토는 우크라이나가 중간지대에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나토 가입 문제로 러시아를 자극하면서 결국에는 전쟁이 터진 거예요. 그래서 푸틴이 잘했다라는 게 아니에요. 푸틴도 절대로 전쟁으로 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자극을 받는다 할지라도 전쟁은 아닌데 그거에 대한 책임은 푸틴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 입장에서는 여기다가 자유를 갖다 붙이고 민주주의 갖다 붙일 게 아니라, 여기서는 우리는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도 이 전쟁을 멈추고 평화롭게 해결하길 바란다, 이런 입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미국과 일본이 하는 식으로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언론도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유튜브들이 아주 큰 문제예요. 지금 윤석열, 김건희 이 두 사람이 다니면서 잘못하는 거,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무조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데, 그것이 우리 국민들이, 일반 국민들이 봤을 때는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저는 이재명 편도 아니고 윤석열, 김건희 편도 아닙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도 당장 내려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본인이 대권의 꿈을 가지고 있으면은 일단은 자기의 의혹 먼저 깨끗하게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아니면은 국민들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 할지라도 또 이런 상황이에요. 이 지금 지긋지긋한, 예? 윤석열, 김건희 의혹으로 인해서 그냥 국민들이 계속 갈라치기 당하는 이 상황 그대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심각한 상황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윤 대통령이 진짜 우리나라 국민들 내팽개치고 미국과 일본, 그러니까 미국과 일본은 칭찬하겠지. 뭐 우크라이나 잘 갔다. 하지만 이거 우리가 냉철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나라의 국민들이 막 죽어나가면은 이 이탈리아 총리가 일찍 귀국하지 않습니까? 한국의 이 윤 대통령은 지금 언론이나 이 유튜브들 또 부역자들 또 윤 정권에 기생하는 자들, 아, 뭐 대단하다, 뭐 전쟁국을 방문했다. 그 결과 러시아만 자극하고 있는 거예요. 러시아만. 그리고 전쟁 위기로 계속 몰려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러시아를 계속 자극했던 나토와 미국으로 인해서 또 푸틴의 잘못된 이 조절 문제로 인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터진 것처럼 한국도 아주 위기 속으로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진짜로 요즘에 제가 생각하는 것은 오늘 전쟁이 일어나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은 그러한 상황으로 지금 대한민국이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윤 정권에 기생하는 자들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다. 지금 양평 고속도로 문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국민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하다. 진실을 밝히겠습니다. 왜 종점이 변경됐는지 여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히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자들이 없어요. 그냥 아무런 문제 없다. 또 쇼핑 문제도 아무런 문제 없다. 그게 왜 문제가 되냐. 그 문제를 제기한 놈들이 나쁜 놈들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거짓말을 하는 거야. 계속. 아니 일반 국민들도 지금 분노하고 있는데 일반 국민들은 전혀 관심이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호도하는 그러한 기생충들이 들러붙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더 위험한 상황이다. 누군가는 진실을 얘기하고 지금 쇼핑 이런 데 근처에도 가면 안 됩니다. 지금은 명품이고 뭐고 간에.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 고통받고 있고 지금 양평고속도로라든지 후쿠시마 오염수라든지 이런 문제로 국민들이 지금 대혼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쇼핑 뭐 명품 이 근처에도 안 가는 게 현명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 경호원이나 수행원들도 기생충이 되지 말고 자신들이 양심껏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양심껏. 양심껏 얘기하는 게 중요하고 지금 윤 대통령도 지금 우크라이나 갈 때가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가면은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이 소련 연방에서 갈라져 나와가지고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내전적인 측면이 굉장히 강한 부분인데, 우리는 우크라이나도 친구, 러시아도 친구 쪽으로 가는 게 현명합니다. 괜히 우크라이나 방문해가지고 러시아 자극해가지고 러시아에 있는 우리 기업들도 어렵게 만들고 우리 교민들도 어렵게 만들고 자꾸 미국과 일본이 끌고 가고자 하는 전쟁위기, 일본은 그걸 통해서 이 <clears throat> 동아시아 쪽에서 자기들이 패권을 쥐려고 하는 거고, 미국은 세계 패권을 쥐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3세계 국가들과 우리 주권 입장에서 연대하면서 자체 공급망, 협력망, 무역망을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이렇게 진실을 얘기하는 사람이 없고 그냥 잘하십니다, 영웅이십니다, 뭐 그냥 계속 그냥 만세 찬양 부르고 이러다 보니까 나라가 엉망진창이 되고 있다. 정말 이거 누군가는 바른 소리를 해야 돼요. 제가 웬만하면 진짜 이거 방송도 안 하고 싶은데 내가 계속 하는 이유가 누군가는 진실을 얘기하지 않으면 이거 큰일 나겠다. 이 나라가 너무 큰일 나겠다. 이 언론 방송도 보면은 이제는 유튜브 수준이야. 유튜브 수준. 계속 그냥 윤석열 찬양하는 사람들, 이재명 찬양하는 사람들, 김건희 찬양하는 사람들 나와가지고 계속 떠들어대니까 국민들은 지금 무당층이 30%를 돌파한 거예요. 무당층이. 지긋지긋하다 이거죠. 근데 이 우리 국민들도 그럴수록 이자들은 더 국민들을 힘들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가지고 누구에게 권력을 주지 말고 우리 국민들 스스로 스위스처럼, 스위스는 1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국민투표에 붙여야 된다. 국민 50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일 수 있는 국민투표 국가로 가야 된다. 그리고 국회의원을 50명으로 줄이고 우리가 광역지도사, 광역시장이라든지 도지사 이런 사람들 17명밖에 없잖아요. 17명. 예, 국회의원 50명이면 충분합니다. 이거 국회의원들 이거 당선되는 순간 의무탈당, 대통령도 당선되는 순간 의무탈당, 도지사 뭐 이런 사람들도 다 당선되는 순간 의무탈당해야 돼요. 자기 국민들, 자기 시민들, 자기 도민들 바라봐야지, 그게 아니라 그냥 당리당락에 움직이게 되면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 대한민국의 문제다. 저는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어요.
네, 여기 SBS 뉴스 보면 멜로니 이탈리아 총리 대홍수 탓, G7 정상회의 하루 일찍 귀국했다. 이거 보세요. 이게 정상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상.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이다라는 것입니다. 네, 윤 젤렌스키 군수물자 확대 지원 합의. 네, 러시아는 한국의 추가 보복 조치 가능성. 이거 보세요. 러시아를 자꾸 자극하잖아요. 지금 우리 국민들 경제도 힘든데, 이렇게 계속해서 군수 물자 확대 지원. 아니, 이거 국민들한테 허락을 맡아야 되는 거예요. 자기 돈 쓰는 게 아닙니다. 무슨 군주입니까? 군주? 예? 이게 대한민국 군주예요? 윤석열이 군주입니까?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지금 이 박진인 러시아 외교부 장관을 만나가지고 전쟁 부정적 영향에도 한국 기업 보호돼야 한다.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 뭐라 그러겠어요? 야, 지금 너 우리 불난 집에다 부채질하냐? 이렇게 얘기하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러시아도 친구다, 우크라이나도 친구다, 이런 입장으로 가야지, 지금 일본과 미국이 원하는 대로 계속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우크라이나 뭐 자유 민주주의 이렇게 떠들다가는 대한민국만 피해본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만. 지금 보세요. 마을 통째로 사라졌다. 22명 사망하고 14명 실종, 무너지고 잠긴 한반도. 이런 정황이다라는 거예요. 이런 정황에 대통령이 지금 러시아를 자극할 때냐라는 거예요. 예, 오송 지하차도 침수 현장서 실종자 주검 6구가 수습이 됐다라는 거죠. 이게 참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집중호우로 26명이 사망하고 10명이 실종됐다라는 것입니다. 오송은 배수 작업 중이다. 이 대통령이 이게 지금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탈리아 총리가 하루 일찍 귀가하죠. 저는 이거 갑작스럽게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게 이게 웬가 무엇인가 도대체 이게 뭐 그냥 김건희 여사 지금 쇼핑 뭐 이런 거 또 양평 고속도로 이런 거를 이슈를 뭔가 좀 전환시키기 위해서 한 것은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이 좀 들어요. 예, 그리고 갑작스레 한 거 물론 뭐 보안이나 뭐 이러한 측면들도 있겠지만 사실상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은 한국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이탈리아 총리처럼 빨리 귀국을 하는 게 현명하다라는 거예요. 이게 국민들이 죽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이런 행위를 하고 지금 뒷북치듯이 뭐 대응을 철저히 해라. 이게 자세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네, 낮에 사망 7명이었는데 오후에는 사망 22명, 실종 14명. 네, 이렇게 지금 한반도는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 참 이 윤석열, 김건희 이 두 사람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저는 진짜 고민이 많습니다. 이 두 사람 진짜 그만둬도 이재명이 대안이 될 수도 없고, 똑같이 또 옛날에 문재인 대통령 되면 달라질 줄 알고 박근혜 끌어내리고 문재인 됐더니 더 고통받아가지고 사람들이 또 이 문재인의 검찰총장 윤석열을 정치검사를 그냥 대통령으로 세워놓고, 윤석열은 대통령에 나와서는 안 되는 거죠. 본인이 두 대통령을 수사했으면은 본인은 나는 정치검사로 남고 싶지 않다. 난 정의로운 검사에서 끝내겠다. 이렇게 딱 검사로 남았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권력에 대한 찬탈욕이 있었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사람들이. 네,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 지금 뭐 대한민국이 이게 지금 전쟁으로 몰려가고 있는 거예요. 전쟁으로 몰려가고, 윤석열, 김건희 끌어내려도 그 이재명이 되면 또 지금 문재인 때처럼 또 고통받아야 되는 거예요, 국민들은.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국민주권제입니다. 오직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다. 국민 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서 국민 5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 투표에 붙인다. 이것만이 길이다. 저는 그것만 국민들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